이언주, 이언주 국회의원입니다. 오늘 범사련 우리 시민단체 한 사백 개 정도 이렇게 함께 어, 하시면서 어, 대한민국의 양심이 무너진 이 상황에 대해서 분노하는 어, 대한민국의 양심 세력들이 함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당시에 지난주에 삭발할 때도 제가 얘기를 했지만 이 문제는 진영을 넘어서서 대한민국의 양심과 상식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전히 추석 이후에도 조국 장관과 그 일가와 관련된 여러 가지 비리 의혹들이 터지고 있고 또 지금 수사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을 보았을 때 이 사건은 너무나도 우리한테 충격을 계속 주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많은 부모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. 장학금, 낙제를 했는데도 장학금을 계속해서 받고 학교에 출석도 거의 안 하고 수업도 거의 안 들으면서 장학금을 계속 받고, 그런데 그 한편에서는 학자금을 마련하지 못해서 발을 동동 구르면서 밤늦게까지 알바를 하고 그리고 학자금 대출을 받으면서 그 대출이 담보가, 담보를 학생들이 제공할 수 없기 때문에 무담보 대출이기 때문에 그 학자금 대출들 전부 다 금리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런 걸 알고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도 집이 망해서 우리 동생들이 그렇게 공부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찢어지는 마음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직도 졸업하고 나서 학자금 대출 받았던 사람들, 그 학생들 지금도 갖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? 그런데 그 중요한 장학금을 그렇게 쌈짓돈 쓰듯이 그렇게 마구 자기 사적인 인맥을 쌓는데 활용하는 사람들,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지도자라고 하면서 리더라고 하면서 그 유명한 유수한 대학에서 교수를 하고 보직을 갖고 이게 과연 나라냐라고 국민들이 외치고 있습니다. 논문도 마찬가지입니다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실험을 하고 연구를 하고 정부 지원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합니까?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조차 받지 못해서 연구를 하고 싶어도 못하잖아요. 그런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? 자기가 쓰지도 않고 실험도 안 한 연구 논문을 가지고 제일 저자로 인정을 받고, 지금 이 대한민국은 원칙이 무너져 있습니다. 원칙이. 그래서 오늘 아마 우리 오늘 범사련에서 그것에 분노하는 우리 국민들의 마음, 그리고 이분들께서 정말 결기를 함께 다지면서 이대로는 대한민국 그냥 묵과할 수 없다라는 그 추상 같은 말씀을 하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도 국회의원을 한 사람으로서 정말로 부끄럽게 생각합니다. 우리는 그동안 무엇을 했던가? 우리는 과연 대한민국이 바로 서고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이 정권이 그렇게 국민들한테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그렇게 위선적인 모습을 보일 때 우리는 계속 그냥 말로만 했지 무엇을 제대로 싸울 수 있었던가 하는 다시 한번 자책을 하면서 우리가 정말로 국민들한테 희망을 줄 수 있는, 그래서 진짜 국민들이 생각했던 나라다운 나라는 과연 무엇인가를 우리 스스로 찾아가면서 우리 스스로 그러한 나라를 다시 바로 세우는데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 삭발하신 분들 그 마음을 제가 새기면서 여러분 함께 대한민국 바로 세우는데 앞으로 나아갔으면 합니다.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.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